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어, 칫솔, 치약. 칫솔은요? 헉, 안 가져왔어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토린이들 안녕.
도린이들 안녕.
다린이 해야지. 다린이랑 토깽이랑 같이 놀아요. 자, 오늘은 무슨 날?
금요일.
<laughs> 맞습니다. 오늘은 이거 촬영하는 날이 일월 사일 금요일인데요. 오늘은요, 우리 나린이가 방학을 하는 날이에요. 와! 사실은 아침부터 이렇게 나린이 방학날 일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우리 나린이가 오늘 늦잠을 자서 <laughs> 촬영을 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다린이랑 저만 오프닝을 찍고 있는데요. 다린이는 오늘 아쉽게도 방학이 마지막 날입니다. 나린이가 방학을 늦게 했기 때문에 봄방학이 없어요. 바로 오늘 일 학년 끝나고 삼월 사일 날 이 학년으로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일 학년 때 교실에 사물함에 놔뒀던 물건을 모두 챙겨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나린이가 오면 나린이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까요?
응.
고고! 구독해주세요. <laughs> 어, 여러분 소리가 나요. 우리 나린이 드디어 왔습니다. 안녕. 나린, 방학 축하해.
응.
좋아?
응.
가방에 뭐 짐 싸갖고 왔어? 가봐 가봐, 일로 와. 내려와. 무거워. 아, 진짜. 오, 가방이 여러분 굉장히 뚱뚱합니다 지금. 자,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laughs> 나린이 가방을 지금 열지도 않고 토린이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보여드리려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뚱뚱해요, 나린아?
다 가지고 오려고 그래서 그런 거.
어, 그런가 봐. 가방도 엄청 뚱뚱하고요. 아, 우리 나린이 학교 입학한다고 가방 이거 사준 건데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때가 묻고 지저분해지고 했네요. 열심히 일 년 동안 잘 다니셨나 봐요.
응.
<laughs> 어, 일단 장갑. 어, 이게 학교에 있었어요?
어, 줄넘기.
또요. 어, 학교에서 하던 줄넘기도 가지고 왔어요, 우리 나린이. 어, 칫솔, 치약. 칫솔은요? 헉, 안 가져왔어요? 치약이랑 칫솔 같이 있지 않았어요?
아, 다이가 갖고 와주면 되겠다. 학교 가서.
아니, 너 가, 그럼 누나 일 학년 일 반이었는데 너
<laughs> 다, 다린이 일 학년 되면 갖고 오면 돼요? <laughs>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려?
빗자루도 안 갖고 왔다.
<laughs> 뭐?
그리고 어 양치
응.
물컵!
행군 어 물컵도 안 가지고 왔어.
왜 안 가져오셨어요?
깜빡했어.
아니, 눈에 보일 텐데 일부러 안 가져온 거 아닙니까?
아니야.
<laughs> 자, 어쨌든 자, 열어보면 나린이가 일 년 동안, 어, 일 년이 아니고 중간에 새로 샀으니까 어쨌든 실내화.
나 한번 신어볼래.
안 돼, 안 돼.
어, 지저분해졌어요.
한번 더 신어볼래.
빨리 넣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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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자.
신어볼래.
자, 그리고 앞에는 뭐야? 웬 딱지랑 이거 뭐야?
껌.
껌이랑. 아니, 왜 막 씁니까? 이거는 학교에 놓고 다녔던 거예요?
딱지. 너 누나.
친구들이랑 같이 놀, 놀라고.
응, 이거 할머니가 사줬어, 누나.
갖고 다닌 거야? 이거 매일 갖고 다닌 거예요?
응.
<laughs> 진짜. 자, 이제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가방 공개.
여기 먼저.
어디요? 맨 앞에요? 네, 열어주세요. 뭘까요? 오, 수첩! 뭐가 적혀있어요, 여기는? 구구단? 오, 구구단 배워요?
어, 배워.
아, 배웠어요? 와, 이건 뭐예요?
아빠, 우, 리, 가,
아빠? 아빠. 아, 우리 가족 이렇게 해서 그림 그려놓은 거야?
조,
야, 우리 나린이가 우리 가족을 이렇게 사랑하다니 감동이야! <laughs>
풀,
풀, 풀도 있고요. 또 대회 혹시 다칠까봐 그때 넣어놨던 거
대밴들,
딱지도 있다.
있고, 이거 뭐예요?
연극하는 거, 연극.
아, 이거 뭐 인형극 같은 거 할 때 했나봐요. 이거 학, 학교에서 한 거예요?
아하, 요렇게 하는 거, 요렇게.
응, 딱지.
딱지. 아니, 여학생이 가방에 왜 이렇게 딱지가 많습니까?
누나 딱지를 좋아해.
이거는 네임펜. 여러분들도 네임펜 갖고 다니시죠? 나린이 일 년 동안 쓰던 거 갖고
누나 이거
아니, 야.
왔고요.
어디서 났어, 근데?
이거 누나가 샀어.
이거 뭐예요?
누나가 그림 그린 거야.
와, 우리 나린 배지도 만들었어요. 풀 두 개네? 풀이 두 개나 있습니다.
연필.
연필, 연필은 필통에 있어야지 왜 여기 있어요? 어머나, 지우개도.
당근지우개.
당근 지우개.
어?
와, 아니, 요 앞주머니에서만 꺼낸 게 왜 이렇게 많아요? 그 조그만 데서 이렇게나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 한번 볼까? 여기도 뭐가 많이 나올까? 여기도 공간이 넓었었는데.
마스크.
마스크, 네, 추울 때 쓰고 다니는 마스크.
필통, 필통, 필통.
필통. 필통이 두 개예요? 어머나? 세 개?
이거.
아, 뭡니까? 왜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요? 짐이 굉장히 늘어났어요. 지금 일 학년 처음 들어갈 때보다 가위랑 자 이런 거 넣고 다니고, 요 필통은요?
가위. 테이프.
테이프랑 연필. 그럼 마지막 요거는요? 필통 세 개나 갖고 다니는 일 학년 보셨습니까, 여러분? 와, 진짜 많이 갖고 다닌다. 여기 있는 거 다 썼어요, 그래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대망의 큰 지퍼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자, 방학날 나린이는 뭘 가져왔을까요?
어, 어,
어, 어, 이런 거. 아, 이거 다 학교에 놔뒀던 거네요. 사인펜, 색연필. 이거 뭐예요? 집? 오, 이거 미술 시간에 만들었어요?
아, 이,
어, 너무 잘 만들었다. 집이다, 집.
꼬마 기봉도 기봉이.
꼬마 김홍도. 아, 이거, 와, 나린이가 일 학년 때 한 작품들인가 봐요. 이거는 뭐죠? 오, 이게 뭐예요? 딸기랑 뭐 이런 거 그렸네요. 또 여기는, 우와, 주스.
여기 봐봐. 일기.
그림 일기도 있어요. 우리 나린이 일기 한번 볼까요?
동생이랑 물놀이를 집에서 했다. 그 다음에 밥을 먹었다. 좋았다.
<laughs> 귀여워.
음료수.
네, 주스도 이렇게 그렸고요. 우와, 아이스크림이 몇 칸, 몇 칸이야, 몇 칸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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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엄청 긴 아이스크림을 지금 만들었어요. 이거는 엄마 생신, 나린이 생일. 아, 이렇게 생일을 다 써놨어요. 음.
헤이.
이건 뭐예요?
거의.
거의 중요한 행사를 다 적어놨네요. 왜 가려요? 안 가려도 되는데.
다 거야.
<laughs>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뭔데 봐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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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여름 나라로 떠나요. 오, 여기 여름이야? 근데 왜 이렇게 깜깜해요? 밤이에요?
응.
오, 곰돌이도 있고요.
곰돌이. 토끼. 토끼 얼굴만 있네.
토끼랑 곰돌이랑 똑같은데요? 토끼예요? 곰돌이에요? 토끼, 곰돌이?
잠깐만, 여, 여기 봐봐.
<laughs> 여기는 네, 나무랑 꽃. 어? 이건 뭐예요?
산속.
아, 놀러 갔던 거.
놀이터에서 만난 이웃.
와, 이거는 우리 나린이 그때 운동회 때 달리기 일 등 한 거 그려놓은 것 같아요. 맞아요? 오, 그때 엄청 잘했었지? 나린이 운동회 영상 못 보신 분들 꼭 보세요. 나린이 일 등 했습니다. 어, 여러분 여기 나린이가 새해 소원을 적어놨어요. 이렇게 그림도 그려놨고요.
아빠, 엄마, 나린이, 다린이.
아, 아빠, 엄마, 나린, 다린이야? 나 둘이 쌍둥이인 줄 알았어. <laughs> 오, 첫 번째, 가족 모두 건강하기. 두 번째는 친구 많이 생기기. 아, 이 학년 때 친구 많았으면 좋겠어? 아, 나린이랑 같은 반 되는 친구분들 잘 부탁드려요. 인사 미리 해봐. 친구들한테 안녕, 사이좋게 지내자 해봐.
안녕. 사, 사이좋게 지내자.
자, 여러분 마지막 소원은요. 짜자잔.
구독자 백만 명 되고 싶기.
오! 구독자 백만 명이 소원이에요? 어, 여러분, 우리 나린이 소원 들어주세요. 구독 눌러서 토린이가 되어주세요. 네. 저기요. <laughs> 자, 이렇게 나린이가 일 년 동안 활동한 미술 작품이 이렇게, 이렇게나 두꺼워요. 자, 안에 또 뭐 있나요? 아, 이거는 그동안 썼던 알림장들. 한 권 다 써서 지금, 음, 이거 새로 써가지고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지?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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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아유,
올바른 손 씻기. 야, 이거 노트예요? 어, 이것도 알림장이네. 그리고
귀여운 알림장.
귀여운, 아, 뭐 알림장 이렇게 많아? <laughs> 이거 내가 사준 거 같진 않은데?
이거 나는 달리기 일 등에서 세 건가 받았어요.
아, 아, 그래요?
멋있는 알림장.
어. <laughs> 또 알림장. 멋있는 알림장. 또요.
어, 이거는 예쁜 알림장.
이거는. <laughs> 아, 알림장이 다 이름이 있어요, 여러분. 귀여운 알림장, 멋진 알림장, 예쁜 알림장. <laughs> 이 학년 때 다 써요. 오, 이건 뭐예요?
눈사람.
우와, 너무 귀엽게 그렸다.
무지개 눈사람.
어, 무지개 눈사람. 자, 그리고 우리 나린이가 뭔가를 되게 꼭 끌어안고 있는데요. 바로바로 나린 통지표입니다. 여기에 나린이가 무슨 반이 됐는지가 적혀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다반? 어. 숫자가 아니네요? 왜 아니에요?
이 학년 때는 가라, 다라, 마, 마밖에 없.
어. 가나다라 마까지. 아, 일단은 반을 정하지 않고 이렇게 가나다라로 해서 해놓고요. 한 달 후에 나린이가 진짜 몇 반인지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통지표가 나왔어요. 우리 나린이가 네, 일 학기 때는 상상상상이었는데요.
상상상상상상상상.
오, 듣기 말하기가 중상, 중상, 상, 중상. 오, 중상, 중상이 됐네요. 세 개가.
여기 읽어봐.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 질병 하나가 있어요. 나린이.
그게 뭔데?
장염 일 일. 그때 나린이 체험학습 가던 날 막 토하고 그랬다는 영상 여러분들 보셨죠? 그때 나린이가 열이 나고 막 너무 아파서 다음날 학교를 못 갔습니다. 그치, 나린 기억나요?
응.
그래가지고 결석 하루가 병가가 있네요. 어, 아쉽다. 그리고 수줍음이 있는 편이나 밝고 긍정적인 태도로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함. 학급에서 지켜야 할 규칙을 잘 알고 지키며 친구들과 친하게 잘 지낸다고 합니다. 오. <laughs> 자, 이렇게 나린이 가방에서 정말 많은 짐들이 나왔는데요. 근데 우리 나린이 이렇게 해놓고 없어졌습니다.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최나린 뭐해?
왜?
저 뭐해 여기서? 저거 다 치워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 저희가 베란다 공사를 해서 짐을 다 다리방에 이렇게 놨는데 이 쫓고 정신없는 데서 이렇게 놀고 있어요. 빨리 나와.
엄마 혼자 정리하세요.
자, 나린아, 토린이 여러분들도 이제 방학 거의 다 하셨을 거야. 나리가 인사 한번 해줄까?
어린이 여러분들 방학 잘하세요.
어, 방학 잘하세요?
안녕. 안녕.
즐겁게 보내셔야지.
즐겁게
<laughs>
즐거운 보내세요.
보내세요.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